파트 일과 파트 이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 이월 달 기간 동안에는 파트 일을 할 거고 삼, 사월 달 기간에는 파트 이에 대해서 할 겁니다. 우선 파트 일 부분에서는요. 여러분들은 아주 기본적인 문장 해석에 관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어, 여기 계신 분들은 되게 베이스가 다양한 걸로 전 알고 있거든요. 영어를 좀 공부해 보셨던 분들도 있고 외국에 살다 오신 분들도 있고 또 살면서 영어를 아예 처음 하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저는 어떤 분들이 기준이냐? 살면서 공부를 아예 처음 하는 분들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 기준으로 아주 기초적인 개념부터 우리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개념을 바탕으로 우리가 영어 문장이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해 나갈 것인가부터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그 공부 방식이 여러분들 이제껏 배웠던 또는 살면서 들어봤을 법한 그냥 영어를 한국말로 바꾸는 그런 공부 방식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영어를 조금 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해도 아마 듣는 얘기가 좀 새로울 거예요. 왜냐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기존의 방식이거든요. 어, 사실 우리가 실력이 오르지 않고 영어 공부를 해도 잘 되지 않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 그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어떤 거를 말씀하시냐면 어, 영어의 말과 우리말은 어순이 다르다, 뭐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그 어순이 다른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끊어 읽기라는 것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직독직해라고 한대요. 그래서 직독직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거의 뭐 정석처럼 영어를 가르치는 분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실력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요, 바로 이 직독직해라는 말도 안 되는 방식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직독직해라는 걸 공부해 본 적이 있다면요, 바로 그 방식이 공부를 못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실력을 가로막는 이유가 바로 그 직독직해라는 거예요. 그냥 아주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외국에 십 년 동안 살다 온 친구는 직독직해를 안 해요. 걔가 그리고 영어를 제일 잘해요. 그러면 걔는 그렇게 안 하는데 한국에서 영어를 공부하는 친구만 직독직해라는 걸 공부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아요. 그냥 그게 맞는 것처럼 공부를 해요. 사실은 그게 문제였던 건데도 불구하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 흥미를 위해 잠깐 좀 말씀드려 볼게요. 어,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 한국말이라는 걸 볼 때 동사를 잘 보시나요? 자, 한국말이라는 걸 읽을 때 동사라는 걸 집중해서 보나 라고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들은 한국말을 읽을 때 그다지 동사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물론 동사를 볼 때도 있지만 안 볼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우리말은 보통 그 동사라고 하는 서술어가 문장의 맨 끝에 위치하게 되거든요. 동사라는 걸 그렇게 열심히 본다면 중간에 껴드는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잘 보면 맨날 껴들어요. 다 듣지도 않고. 그 말은 우리가 말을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동사는 듣지도 않고 껴들게 됩니다. 제가 한번 문장을 써볼게요. 한국말로 된 문장이에요. 이 약은 몸에, 여러분 이 말 무슨 말인지 아예 모르시겠나요? 여기 안 보면 거의 다 알겠지 않나요? 둘 중 하나죠. 몸에 좋거나 몸에 나쁘거나. 사실 우리가 마지막에 써있는 말에 별로 집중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요. 앞부분을 조금 읽었으면요. 대충 약이 몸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이거 안 봐도 알잖아요. 즉 여러분들은요. 동사를 잘 안 봐요. 한국말이라는 걸 읽을 땐. 근데 영어를 배울 땐 어떤 걸 배우냐면 주어는 동사하다 이따위의 것을 배워요. 그러니까 영어가 어려운 건데 그래가지고 영어가 어렵다는 걸 모르고 공부를 하는 게 사실은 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일 집중하지 않는 거를 제일 집중하도록 배우니 어렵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그런 틀을 바꾸게 될 겁니다. 자, 또 제가 한국말로 된 문장 하나만 적어볼게요. 자, 쉬운 문장이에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 자, 이런 아주 쉬운 문장을 써볼게요. 자, 여러분, 요 한국말 문장을 두고 어떤 외국인이 와요. 자기 한국말 할 줄 안대요. 그래서 그 외국인이 한국말을 읽어본다고 하면서 이렇게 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 한국말 잘한다면서. 아, 이 문장의 뜻은 학생은 갈 수 있다는 뜻이잖아.
이러면 이 외국인은 한국말을 잘 읽은 건가요? 아니면 안 읽은 건가요? 안 읽은 수준이죠. 왜냐하면 이 문장의 뜻은 열심히 공부하면 좋은 대학교 간다는 뜻이지 학생이 갈 수 있다라고 이해하지 않잖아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직독직해라는 훌륭한 방법에서 배우는 주어는 동사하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배우는 그 직독직해란 방식은 이렇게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쓰잘데기 없는 부분을 제일 열심히 읽으라고 배웠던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볼 줄 아셔야 되는 건 여기랑 여긴데도 불구하고 더 심각한 건 뭐냐면요. 이런 부분을 마치 수식어구라고 하고 수식어구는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지우라고 배울 때도 있어요. 그럼 여기를 지우면요. 이 문장을 지운 거랑 똑같은 거죠. 근데 이렇게 지우고 나서 영어를 못 읽게 했어요 라고 말하면요. 영어를 못 읽는 문제가 아니라 한국말도 못 읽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 다 지우고 이거 이해하라 그러면 누가 이해하겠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보통 배웠던 그 직독직해라는 말도 안 되는 방식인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진짜로 잘하고 싶다면요. 그 방식을 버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주 쉬운 방식으로 영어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게 어떤 차이냐? 우리말은요, 관계 중심의 언어예요. 그래서 우리말은 이 서술어라는 게 등장하기 전에 소재 간의 관계부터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소재 간의 관계가 어떤지를 서술어를 보기 전에 먼저 추론할 수 있게 돼요. 우리말은 나, 너를 이렇게 먼저 쓰기 때문에 나와 너의 관계가 어떤지에 대해서 먼저 추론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지게 돼요. 그러니 앞뒤 맥락을 보고 이거를 안 보고도 얘가 이런 말이구나를 추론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 언어가 우리말이고요. 영어는요, 그 사이에 서술어가 들어가니 이게 중요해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진짜 영어랑 우리말을 똑같은 방식으로 이해하고 싶으면요, 관계 중심의 언어로 이해한 우리는 관계를 볼 줄만 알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영어는 어려운 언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렵게 공부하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기초라고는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껏 들었던 얘기랑은 조금 많이 다를 거예요. 생각보다 그런 방식들이 굉장히 잘못된 것들이 많았다라는 것도 좀 느끼시게 될 겁니다. 어쨌든 일, 이월 달 두 달 기간 동안에는 그런 방식들을 통해 여러분들이 좀 쉽게 이해한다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겁니다.